왜 요즘 아이들은 똑똑하면서 멍청해졌을까? 당신 자녀의 문해력이 무너지는 진짜 이유. 우리 애가 책은 좀처럼 안 읽으려고 해요. 말귀는 빠른데 글을 이해를 못해요. 시험 문제는 다 읽었는데 질문이 뭔지 모르겠대요. 혹시 여러분 자녀도 이런가요? 지금 전 세계 아이들의 문해력이 진짜 심각한 수준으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아이들의 문해력이 떨어지고 있는 충격적인 이유, 뇌과학과 데이터로 본 디지털 중독과 문해력의 관계, 우리 아이의 문해력을 살릴 수 있는 실전 전략까지 전부 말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통증학과 전문의 유재혁입니다. 통증싹유선생 채널, 오늘은 우리 아이들의 뇌 이야기로 가봅시다. 도대체 왜 아이들의 문해력이 떨어지는 걸까요? 네, 텍스트 기반 뇌 활동이 줄어들고 자극 기반 뇌 회로가 과활성화됐기 때문입니다. 초등학교 교사인 저의 지인에게 이런 말을 자주 듣는데요. 아이들이 문제를 다 읽었다고 하는데 정작 질문을 이해 못해요. 또 어떤 아이는 책 한 페이지도 읽기 싫어하면서 틱톡은 삼십 분씩 계속 하더라고요. 요즘 아이들 하루에 평균 몇 분 책을 읽는지 아세요? 한국청소년정책연구원 보고서에 따르면 초등학생의 평균 독서 시간은 하루 십 분 미만, 그마저도 학년이 올라갈수록 줄어듭니다. 반면 유튜브나 틱톡, 쇼츠는 하루 평균 두 시간 이상, 즉 눈은 움직이지만 뇌는 생각 없는 소비 모드로 굳는 거죠. 하버드 교육대학원의 메리앤 울프 교수의 주장에 따르면 디지털 환경에서의 시각적 자극이 뇌의 깊이 있는 읽기 회로를 약화시킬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그녀는 디지털 미디어에 과도하게 노출된 뇌는 깊이 있는 분석과 추론을 수행하는 능력을 상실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마크 세덴버그의 연구에 따르면 숙련된 읽기 능력이 인쇄된 글자와 말로 하는 언어 지식의 통합에 기반한다고 강조합니다. 이는 단순한 시력이나 아이큐의 문제가 아니라 뇌의 언어회로 형성 습관의 문제임을 시사합니다. 위의 두 연구는 디지털 자극이 뇌의 읽기 회로에 미치는 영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디지털 미디어의 과도한 사용이 뇌의 특정 회로를 과활성화시키고 깊이 있는 읽기와 관련된 회로를 약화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럼 우리 아이는 어떻게 하면 문해력을 기를 수 있을까요? 답은 총 네 가지인데요. 첫 번째, 부모의 본보기. 두 번째, 스스로 사고하는 환경 만들기. 세 번째, 한자에 대한 이해. 네 번째, 쓰기 활동입니다. 첫 번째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책 읽는 부모. 아이는 말보다 부모의 행동에 반응합니다. 티비를 끄고 핸드폰을 내려놓고 부모가 조용히 책 읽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책은 읽으라 하고 부모는 폰만 본다? 그럼 아이는 책이 처벌 도구로 인식됩니다. 두 번째는 스스로 사고하는 환경 만들기입니다. 요즘 애들은 지식은 많지만 생각을 못한다는 분 많으시죠? 이유가 있습니다. 렉카 영상이나 자극적인 쇼츠만 보다 보면 뇌는 단기 반응에만 최적화되고 맥락과 추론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은 늦게 줄수록 제한할수록 좋습니다. 세 번째, 한자 학습의 놀라운 효과.
많은 분들이 한자를 그냥 쓰기 연습이라 여기시는데요. 사실은 우리말을 정확히 이해하는 사고의 도구입니다. 한자를 배우면 문해력이 높아진다는 연구는 국내 교육학계에서도 꾸준히 발표되고 있고, 우리말 어휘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가 한자어이기 때문에 한자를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은 쓰기 활동입니다. 글을 써야 생각이 생깁니다 라는 표현도 있듯이 글쓰기 없이 문해력은 절대 생기지 않아요. 책 리뷰 블로그나 자신의 생각을 올리는 블로그, 자신의 생각이나 경험을 정리하는 일기쓰기 등 주 이 회 이상의 글쓰기 습관이 꼭 필요합니다. 문해력이 낮으면 어떤 일이 생기나요? 문해력은 단순히 국어 점수가 아니라 AI 시대에 인간이 살아남을 수 있는 마지막 무기입니다. 오이시디의 이천삼십 년 미래 교육과 스킬에 대한 프로젝트에서는 학생들이 미래 사회에서 성공적으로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핵심 역량으로 문해력을 포함한 다양한 역량을 강조합니다. 문해력은 지식, 기술, 태도, 가치 등을 포함한 복합적인 역량으로 학생들의 적응력과 사회문제 해결 능력에 기여하게 되죠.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도 문해력은 단순히 국어 점수가 아니라 수학, 과학, 사회, 영어 등 모든 과목 성취도에 영향을 미친다고 하고 있어요. 챗지피티나 클라우드, 제미니 같은 에이아이는 정보는 줄 수 있어도 그 의미를 연결하고 판단하는 건 인간만의 영역입니다. 그런데 그 능력의 핵심이 바로 문해력입니다. 앞으로는요, 좋은 대학, 좋은 직장보다 문해력이 있고 사고할 줄 아는 사람이 진짜 살아남습니다. 핵심은 네 가지입니다. 부모가 책 읽기, 스마트폰 줄이기, 한자 어휘력 늘리기, 글쓰기 습관 만들기. 지금부터라도 우리 아이의 뇌를 다시 훈련시켜야 할 시간입니다. 읽고 생각하고 표현하는 능력. 이 능력은 에이아이가 절대로 따라올 수 없습니다. 자녀의 진짜 경쟁력을 키워주고 싶다면 바로 오늘 책 한 권을 꺼내고 스마트폰을 닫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댓글로는 여러분 자녀의 독서 습관이나 고민, 질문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제가 함께 고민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